역시 김건희 공천개입 의혹이 용산의 최대 급소인 모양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김영선, 명태균에 대한 검찰 캐비넷이 열린 것 같습니다. 제이티비씨 단독입니다. 김건희 공천개입 의혹이 제기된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 직후 김영선이 명태균에게 육천삼백만 원을 전달한 정황이 검찰에게 포착됐고 검찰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수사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또한 검찰은 이와 함께 명태균이 다른 지자체장 후보들에게도 일억 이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재밌게도 냉정히 말해 이번 소식은 제이티비씨의 단독이 아닙니다. 이미 올해 일월 초 한국경제발 단독으로 해당 소식은 나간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이 시점에 제이티비씨에서 단독 아닌 단독으로 김영선, 명태균에 대한 보도가 나갔냐는 의심을 해봐야 하는데 역시 이는 검찰의 의도적인 피의사실 공표로밖에 의심할 수 없습니다. 아마도 검찰로선 이를 통해 이번 공천개입 의혹이 김건희까지 올라가는 것을 차단하고 그저 부패한 김영선과 정치 브로커 명태균 간의 정치거래 정도로 프레임을 바꾸려는 의도가 가장 크다고 보는데, 이와 더불어 개인적으로는 이번 보도가 명태균을 향한 용산의 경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어제 명태균이 뉴스토마토 기자들을 상대로 고소를 했다는 뉴스가 나온 바 있고, 가뜩이나 그 내용이 용산으로선 상당히 뚜껑이 열릴 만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명태균의 고소장에 따르면 뉴스토마토 보도에 나온 텔레그램 메시지는 김건희 여사와 김영선 전 의원의 텔레그램이 아니라 김 여사와 자신 간 텔레그램이기에 뉴스토마토 보도에 디씨는 텔레그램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논리로 뉴스토마토가 허위 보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즉, 명태균이 자신은 김건희와 다이렉트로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라는 것을 고소까지 해가면서 과시하는 것인데, 사실상 명태균이 용산을 향해 건드리면 다같이 죽는다는 선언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란 겁니다. 이에 용산도 명태균이 괘씸하지만 뭐가 터질지 겁은 나니까 추가 기소는 못하고 기존의 수사 중인 사안을 언론에 터뜨려 나름 명태균에 맞대응을 한 것이 아닌가 저는 추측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판의 핵심 키는 용산이나 검찰이 아닌 명태균이 쥐고 있는 것은 분명하므로 용산의 추가 캐비넷 협박은 어렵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번 보도만 놓고 보면 김건희도 김건희지만 국민의힘 내부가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도 같습니다. 명태균이 다른 지자체장 후보들에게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다는 혐의 부분인데, 어쩌면 이 명태균으로부터 시작된 이번 의혹에 국민의힘 경남 정치인들이 융단 폭격을 맞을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관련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토마토에서 보도할 때 기사를 여러 개 묶어가지고 이제 타이틀을 뽑았는데 그게 이제 명태균 게이트거든요.
음.
그분이 경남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는 어떤 소위 이제 정치 브로커, 정치 컨설턴트 역할을 할 때 배경이 됐었던 인물들이 지금은 우리가 이제 김건희 여사한테만 주로 주목을 하지만 그 전 단계, 그러니까 어떻게 경남 정치권에 저 사람이 진입을 해가지고 주요 플레이어가 됐느냐, 이런 부분을 봐야 된다는 이제 취재 기자들도 있어요.
음.
이제 이 사안을 올해 초부터 이제 취재해왔었던 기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김건희까지 가기 전 단계에는 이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해서 어떻게 경남에서 소위 유명해졌느냐. 그때 배후에 있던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이 이제 뜨려면 뒤에 있는 센 사람이 이 사람을 보증을 해야 해줘야 되는 건데 굉장히 센 영남 지역 정치인이 있다, 배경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인맥들을 네트워크로 펼쳐버리면 이게 그냥 단순히 김건희 여사랑 김영선 전 의원 사이의 문제에 그치는 게 아니고 어 여러 영남 정치인들이 얽히는 일종의 이제 게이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꼭 명태균이 중요 인물이라서가 아니라 아 이게 영남의 정치권이 어떻게 그동안 움직였구나라는 게 이제 좀 보이는 뭐 그런 쪽으로 지금 취재하고 있는 기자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앞서도 말했듯이 명태균이 현재 궁지에 몰렸음에도 오히려 당당하게 김건희와의 관계를 과시하는 걸 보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용산이 어떠한 협박을 해도 그저 당하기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용산이 더 이상 캐비넷 협박을 하기 어렵지 않을까 예상했지만 뉴스토마토 보도나 여러 소문들을 미루어 보면 명태균이 주변에 흘린 부스러기도 만만치 않아 보이기에 용산도 과연 명태균을 가만히 냅둘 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고로 김건희와 명태균 간의 전쟁이 있기를 내심 기대함과 동시에 뉴스토마토를 비롯한 현재 김건희 공천개입 의혹을 취재 중인 여러 언론사들이 결정적인 트리거를 당겨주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